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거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건강에는 <clears throat> 안마가 좋습니다. 안마라는 것은 전신을 두들기고 주물르고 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우리 몸의 각 세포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안마를 하고 나면 사람들이 어이구 시원해 시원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세포가 시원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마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스스로 한번 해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두들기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소에 가면 2,000원짜리 안마봉이 있습니다. 비싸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2,000원짜리 안마봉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주 싸고 아주 효율적입니다. 지구력도 아주 좋습니다. 하나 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머리부터 두들기면 좋습니다. 머리를 100번 정도 각각 부위, 여기 100번, 여기 100번, 정수리 100번, 옆구리 100번, 옆구리 100번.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처음엔 부드럽게 이렇게 귀도 이렇게 귀도 하시고, 여기 동맥 지나가는 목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100번. 그 합해하면 한 5군데 부위에 한 500번 됩니다. 약 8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머리를 두들기고 나면 시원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기분이 안정되고 기분이 좋아짐을 느낍니다. 부작용은 없습니다. 더욱더 건강해집니다. 너무 심하게 두들기지만 않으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